맛있어요. 약을 하나도 안 해서 막 <laughs> 이렇게 벌레도 먹고 못생겼어요. 그래도 우리 먹을 거니까 약 안 하는 게 좋죠. 초당 옥수수는 단맛이 강해서 그런지 벌레들이 많이 먹었더라고요. 그리고 다 깨끗이 정리해서 벌레들이 다 먹었네. 잘라놓고 꼭지가 안 익었어요. 농사를 그냥 자연에 맡겨서 하다 보니까 비료 같은 것도 주면 잘 연글 텐데 끝까지 할 텐데 한번 먹어볼까요? 생으로? 달아. 맛있어. 엄청 달아요. 맛있어요. 근데 저희는 보관을 해야 되니까 우선 살짝 쪄서 찌는데 10분 정도 쪄가지고 냉동 보관할 거예요. 식혀서. 하네요. 이러면 소금을 집어넣고, 자, 이거 채반을 넣고, 그 다음에 씻어놓은 옥수수를 여기다 넣겠습니다. 옥수수 넣고 한 10분 찝니다. 10분. 10분 됐어요. 이제 열어볼게요. 와, 더 노랗고 맛있어 보이죠? 안 찐 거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요거는 안 찐 거예요. 안 찐 거는 더 약간 미색이죠. 찐 거는 센 노랗네요. 자, 불을 끄고 이제 꺼내겠습니다. 뜨거 뜨거 뜨거. 집게 해야 되겠네. 꼭 얼음물에 바로 담가서 열기를 식혀줘야 돼요. 그래야지 탱탱함이 오래 갑니다. 안 되겠어요. 빨리 손으로 해야지. 아, 뜨거 뜨거 뜨거.
자, 이렇게 열기를 식혀줍니다. 물을 빼죠. 이렇게 해서 이 물기를 뺀 상태로 냉동 보관하시면 돼요. 냉동 보관해서 드실 때 살짝 한 3분을 씻어서 바로 이렇게 물기를 쭉 뺍니다. 물기를 뺀 옥수수를, 초당 옥수수를 비닐팩에다 넣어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. 너무 많이 잘라내면, 속에 깡치까지 잘라내면 맛이 입안에 껄끄러워서 안 좋고요. 적당한 게 잘라내세요. 이렇게 해서 블루베리하고 견과류하고 함께 넣었거든요. 그 위에다 얘네들을 넣어주세요. 넣어서 더 많이 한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플레인 요거트, 우유 아니고 플레인 요거트를 이렇게 넣으세요. 그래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옥수수 수염까지 딸렸네요. 견과류하고 냉동 블루베리. 생각보다 냉동 블루베리를 넣어야지 시원하고, 블루베리를 넣었을 때가 더 시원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그 냉동 블루베리 약간 녹으면서 그 씹히는 맛이 저는 좋더라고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맛있어. <laughs> 옥수수 수염까지 따랐어요. 아, 맛있어. 생가로 해도, 아니, 옥수수 생거로 해도 맛있어요. 더 달아요. 근데 약간 수분이 많아요. 옥수수 생거는 수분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살짝 찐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. 초당 옥수수 많이 드시고, 초당 옥수수 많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나세요. 초당 옥수수 많이 드시고 건강한 여름 나세요.
건강한 여름 나세요.